안녕하세요. 네, 이번에는 네, 야채 썰기를 해볼 거예요. 자, 야채 썰기 해볼게요. 자, 가까이를 해서 너무 가깝다. 이 정도 한 다음에 자, 썰어 볼게요. 일단 제가 원하는 게 이거예요. 네, 이렇게 썰어 볼게요. 이거, 이거, 어, 이거를 반한 거 해볼게요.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어우, 잘 안 된다. 원래 보통 칼 잡을 때는 그런 게 아닌데, 아, 그냥 어쨌든 뭐 야채를 썰을 거예요. 이렇게. 와, 되게 미니어처 같지만 않나요? 제가 예전에 뭐지? 어렸을 때 한 일 학년 그때 미니어처를 했거든요. 학교에서. 네. 자, 더 썰어볼게요. 어이, 날라갔네. 뭐 어느 정도로 야채를 썰어보겠습니다. 그냥 미니어처처럼 그냥 썰어본 거예요. 조회수는 잘 안 나오겠지만 어쨌든 뭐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썰었습니다. 다 여기까지입니다. 아, 뭐야. 야채 야채 미니어처.